우민 배우님께서는 한울이라는 캐릭터가 사실 표정 변화도 많지 않고 막 속내를 드러내는 캐릭터는 아니잖아요.
네.
그래서 보면서 진짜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기에 저렇게 학교를 자신의 왕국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지, 친구들을 자기 곁에 잘 두지 않는지 좀 궁금했었는데요. 얘기해 주신다면요.
감독님이랑 하늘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려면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알 수 없음인 것 같아요. 되게 미스터리한. 그거를 뭐 가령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빌런이라고 했을 때 비열하게 웃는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애초에 감독님이랑 작업에 들어가면서 그걸 전부 다 지워버렸어요. 아예 다 지우고 최대한 이 사람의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냥 빼버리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뭐였죠?
이제 아빠한테도 대항하고.
네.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한울이한테 유성공고는 그냥 장기판도 아니고 그냥 장기 말 중에 하나예요. 별로 그냥 내가 아빠라는 사람이랑 대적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냥 패일 뿐인데 거기서 이제 가민이라는 친구가 등장을 하면서 패가 혼자서 제가 보기엔 썩어가는 거죠. 그래서 뭐 거기서도 나오지만 재밌어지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딱 그 감정이 그걸 표현할 때 처음으로 한울이가 직접적인 감정을 표현했던 장면인 것 같아요. 네.
네, 그 장면 되게 강렬하게 그려지기는 했었죠.